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누구를? 나를. 믿으십니다. 누구를 지켜주세요? 나를. 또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의 산업도 지키시며 우리의 인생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원수와 말할 때에, 원수는 뭐예요? 나를 망하게 하는 자, 넘어지게 하는 자, 괴롭게 하는 자, 대적하는 자, 또 세상에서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악한 마귀의 권세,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나를 망하게 하는 자를 통해서 말을 할 때에도 그 가운데서 무엇을 당하지 않도록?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나를 이천이십이 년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통하여 분명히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나와 더불어서 동행하시며 나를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나는 승리한다. 믿습니까? 국어사전에는 여러분 이 수치란 창피하고 부끄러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로 인해서 느껴지는 감정을 표현한 것인데, 또 다른 말로는 모욕을 받다, 또 부끄럽게 한다. 또 다른 이 수치라는 말에 대해서 쓰여지는 보편적인 말은 수치스럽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볼낯이 없거나 스스로 떳떳하지 못한 느낌이 있을 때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반면에 수치스럽다는 말의 반대말은 뭐냐? 떳떳하다, 당당하다, 자랑스럽다라는 말이 있어요. 수치스러움의 또 다른 말은 여러분, 에, 무슨 말이? 값어치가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값어치가 떨어졌다. 값어치에 대한 그것이 과일이 됐든 옷이 됐든 물건이 됐든 그 값어치가 여러분, 명품이라는 것은 참 비싸요. 값어치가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조그마한 흠이 나면 그 값어치는 급격하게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작은 문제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 이천이십 년 우리가 살다가 보면 가정이든 인생이든 사업이든 물질이든 환경이든 믿음의 사람으로서 영적으로 우리가 부딪히는 것이 믿음의 세계를 세상은 알지 못하다가 보니까 부딪히다 보면 거기에서 때로는 내 자신의 것을 믿음을 신앙을 지키지 못하면 신앙과 믿음의 가치가 상실되고 결국은 야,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러냐? 라고 해서 오히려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우리 성도의 수치이기 때문에 나와 여러분들은 오직 예수 가치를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오 절 후반절에 뭐라고 그래요? 저희가 성문에서 그 원수와 말할 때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성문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성문 앞에 있는 널따란 광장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은혜적으로 표현하면 무슨 말이냐? 성문이라는 것은 내가 성문에서 바라볼 널따란 광야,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우리의 실생활이요 우리의 삶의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그 가운데서 가정이든 산업이든 직장이든 학업이든 일터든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수치란 말은 여러분 히브리어 언어로 보게 되면 하사드라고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입니다. 비난을 받다. 그 다음에 수치를 당하다. 비난을 받고 수치를 당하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는 인정을 받을 만한 기회가 없으니까 성경에서 그걸 뭐라고 말하느냐? 책망을 받을 것이냐, 칭찬을 받을 것이냐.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성된 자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기양미 이천이십이 년 나와 여러분들은 책망을 받을 것이 아니라 충, 여러분들이 잘했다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충성된 사랑하는 성도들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나가기고 여러분의 삶 속에 최선을 다하여 넉넉히 성공적인 이천이십이 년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예수 믿는 성도가 당하는 영적인 수치는 무엇인가? 그 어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느냐? 이 말씀을 통해 은혜가 되려고 그러는데, 첫째는 하나님이 일하시면 누구를 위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인생을 이천이십 년 하나님이 일하시면 영적인 수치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자로 여러분 수치에서 수는 부끄러울 숫자를 쓰는데, 이 부끄러울 숫자 한자를 이렇게 보니까 무슨 말이냐면 양 밑에 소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양 속에 소가 섞여 있어요. 양인 줄만 알았는데, 양인 줄만 알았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 진실인 줄 알았더니, 진심인 줄 알았더니 이것이 진정인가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속을 보니 거기는 그 시커먼 속이 마음이 다른 마음이 있더라. 양인 줄 알았더니 양이 아니라 그 안에 소가 섞여 있어서 다른 마음이 있다, 이런 의미인데, 이 부끄러울 숫자는 부끄럽다, 부끄럽고 모욕을 당하다, 그런데 그것을 드리다, 음식물, 다시 말하면 본래 희생의 양을 바친다라는 의미인데, 신에게, 신에게 제물, 음식물의 그 뜻과 후에 순수하지 못할 경우에 그것을 통해서 그가 부끄러워하다라는 뜻을 파생됩니다. 근데 정말 재미있고 중요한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양과 소가 한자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예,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기독교적이에요. 하나님께 황소로 제물을 드리고 양으로 제물을 드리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게 한자로 그게 신에게 제물을 드리는 그 과정을 얘기하는 건데 참 기독교적인 해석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죄를 짓고 부끄러움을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신에게 그들이 뭔가 제사를 지냄으로 인하여서 신에게 또 다른 뭔가 요구할 만한 분명한 자기들의 요구가 있는데 그것을 갖다가 요청을 할 때 거기에는 사실은 그 말이에요. 신에게 제물을 드리긴 드리는데 이 제물이 순수하여서 신에게 드리는 제물이 아니라 뭔가 나에게 꿍꿍이 속이 있고 뭔가 요구할 만한 상황이 있는 행위. 그러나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우리가 순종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불순종의 결과로 내 삶 속에 이천이십이 년 살다가 보면 나타날 때 우리는 거기는 철저한 회개와 자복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신앙적 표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수치는 예수 믿는 성도들이 겪는 영적인 수치인데, 이천이십이 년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때로는 사람끼리 환경 때문에 인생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간에 가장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나는 예수 믿는 성도들이 권사든 집사든 장로든 목사님이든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저 사람들 앞에서 날 위신을 깎네, 날 창피를 주네, 망신을 주네. 굉장히 체면이나 이 면목을 일, 일, 내가 잃고 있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명예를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는 건데, 그것은 뭐냐? 아직도 내가 나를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딜 가든지 내 말, 내 행동, 내 모든 것들이 뭐가 은혜가 돼야 돼. 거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돼야 되고, 있습니까? 믿음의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되고, 예수 믿는 자로서 뭔가 소망적으로 아름답게 모양을 만들어가는데 내, 나 때문에 거기 걸림이 됐다면 속히 돌이켜 회개하고 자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회개와 자복이 없으니까, 아직도 나를 쳐 나를 복종시키지 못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어, 내 자존심을 건드네, 내 위신을 깎네, 나를 창피를 주네. 그 사람은 철저히 더 회개를 해야 돼요. 성경적이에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여러분 여러 가지 일에 걸쳐서 수치로 여겨지는 용, 그 내용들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벗어났다. 내 말과 행동과 삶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어졌다. 성령의 훼방이 되어졌다. 라는 자체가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그 백성들이 갖는 거 성경에서 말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분 이 수치스럽다라는 성도들의 수치스러운 대상에 대한 삶의 자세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불임녀, 다시 말하면 결혼을 했지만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도 성경에서는 여러분 수치로 여겼고요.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또 이사야서 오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 과부의 경우도 수치스럽다고 성경에서 표현을 했고요. 또 도둑질을 하다가 붙들리면 수치를 당한다고 그랬고요. 더러운 행실을 하다가 예, 그 자체도 수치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수고하지 않고 애쓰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인생의 모든 삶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빌붙어서 빌어먹고 사는 자식이나 빌어먹고 사는 사람이나 이런 모든 것도 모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의한 심판을 받는, 또 환난 중에 자신의 형편과 환경만을 지키려고 신앙과 믿음을 팔아먹다가 우리의 이천이십이 년 모든 삶 속에서 혹여 우리가 도둑질을 하거나 악행을 일삼거나 불의를 대하거나 그래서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서 여러분 살아갈 때 그 영혼이 예수와 멀어지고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것 자체가 부끄러울 여러분 수, 바로 수치를 당하는 삶인데, 예수 믿는 성도는 절대로 우리는 나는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바, 주님이 이천이십이 년도 먼저 앞서 행하여 승리하시는 바, 구원의 가치와 승리의 가치를 견고히 세워 나와 여러분들은 어느 것을 가진 예수 이름으로 수치는 물리치시고 평안하기를 축원합니다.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가치를 여러분 잘 지켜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성도 중에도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세상의 안목을 쫓고 이루어진 모든 삶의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시인하기보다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루었다라고 스스로가 자인하고 그러다가 영적인 수치를 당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영광, 자신의 물질, 자신의 가정, 자신의 인생, 자신의 건강, 자신의 환경을 내가 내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착각해서 그것을 지키다가 지키다가 마귀가 맞아, 네 거야, 하나님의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네가 먼저야. 그래서 우리 영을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 성을 망하게 할 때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데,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나와 여러분들이 물질 때문에, 직장 때문에, 가정 때문에, 인생 때문에 수치를 당할 만한 그러한 사건과 환경을 우리가 만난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예수 믿는 성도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겸손히 맡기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면 수치를 당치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도우심을 덧입고 예수 믿는 분명한 증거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육 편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모든 원수가 언제 이천이십이 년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삶 속에서 어떠한 나의 모든 원수가 있던 모든 원수가 내 나를 통하여서 날 해하고 수치를 당할 정도로 나를 갖다 환경을 어렵게 하고 형편을 어렵게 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부끄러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과 환난, 풍파는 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리라. 질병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리라. 환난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리라. 마음의 심한 갈증과 같은 염려, 불안, 근심, 걱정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며 평안하고 평탄하며 승리하는 이천이십일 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구원의 가치를 상실하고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날마다 매 순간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있기를 간구해야 나는 뒤에서 하나님을 앞장 세우고 간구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이 갈라주시고 하나님의 갈 길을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일 편을 보니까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도망을 당하는 그런 수치를 당하는데 그 수치를 당하는 그 순간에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 내가 지금 내가 지금 현재의 환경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내가 도망다니는 수치를 당하고 원수 대적이고 죽임을 당할 만한 환난과 수치를 당한 이 상황이지만, 그러나 수치를 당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할지라도 잠시 잠깐이라도 잠시 잠깐이라도 좋으니, 하나님 이 수치를 당하는 잠시 잠깐이라도 좋으니 이후로부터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수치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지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원히 수치를 당치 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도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소낙비가 오면 처마 밑으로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누군가 나에게 대적이 다가오면은 여러분 그 옆에 같이 맞싸우고 치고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이긴다고 하지 말고 누가 큰 소리한테 귀를 말고 막고 속으로 주여 주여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믿습니까? 싸울 자리는 피하는 게 능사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원히 영원히 지금만이 아니라 영원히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의 의로, 주의 의로, 주의 공로로, 주의 능력으로 예수 이름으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믿습니까? 또 여러분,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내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절대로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모든 속사정을 하나님은 아시오니 오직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 신유기도를 할 때에 꼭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여기 있는 나요한 목사는 힘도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권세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고 성도들 믿는 능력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축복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치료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하였사오니 믿음으로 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오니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치유가 나타나게 하시고 응답이 나타나게 하시고 승리가 보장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늘 항상 하나님 앞에 저 또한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부교육자 때부터 지금까지 내 기도는 뭐냐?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써주시옵소서. 왜요? 어, 세상 어디 가서 나 같은 것이 쓰임받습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를 갖다 넘어뜨리려고 하고 아무리 나를 갖다가 욕하고 나를 갖다 아무리 핍박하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를 갖다 하려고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하시면 쓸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지 않는다면 내가 아무리 성도가 천만 명, 백만 명, 억만 명이 돼도 한순간에 하나님 나를 제껴버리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수치를 당하는 어떤 삶의 환경이 이천이십이 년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지켜주시고 간섭하여 주시면 넉넉하게 수치가 아니라 평안한 성도의 삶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 시편 백사십일 편 시편 백사십일 편 팔 절에 보니까 다윗은 수치를 당하는 환경 속에서 간구하여 기도하기를 주 여호와여 내 눈이 내 눈이 수치를 당하는 환경과 형편과 내 지금 처지, 내가 당하고 이것을 당한 이것을 바라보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어찌할까 어찌할까 어떡할까 가슴을 치며 내가 낙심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도 즉시로 지금 곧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곤한 상태로 내버려 두지 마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내가 지금 살다가 보니까 물질의 문제든 질병의 문제든 인생의 문제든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내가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만난 이 순간에 하나님, 내가 이 순간에 그것 보고 그것 눈으로 보는 순간 아예 철새라고 내가 어쩔 바 몰라 해서 팔을 떨고 가슴을 치고 애통하고 염려하는 근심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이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방향을 들어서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이 수치가 아니라 그 순간에 환난 중에도 나와 우리의 이천이십 년 삶 속에 우리에게 뭐 주신다고요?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평안 주리라. 믿습니까? 그 순간에 여러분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여 내 눈이 내가 지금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주님께로 내가 피하오니 내 영혼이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지금 빈궁한 상태라는 게 무슨 말이냐? 쪼그라들었다는 얘기고요. 벌거벗겨졌다는 얘기고요. 모든 것이 다 끝나버렸다는 것이고, 그래서 수치를 당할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나를 손가락질하고 나를 욕할 것이고 나를 능력하지만 하나님 나, 나를 통해서 손가락질하지 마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시며 나를 내쫓지 마시고 환난 중에도 내가 이 수치를 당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딱까딱 숨만 쉬고 산소호흡기를 대고 홀딱 홀딱 대고 이것만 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내 이 호흡마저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를 이천이십 년 그런 삶을 만나는 환경 속에서도 그런 수치를 당한다 할지라도 주여 내가 당하여 죽지 아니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고 나를 간섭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새롭게 조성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소망의 모양으로 승리의 모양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면 나는 안식을 얻고 평안할 것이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이 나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성도가 여러분 살다가 보면은 절대 평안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우리가 당할 만한 어떤 문제가 됐든 성경은 그것을 수치라고 말하는데, 환경 속에서 간절히 그래도 예수 믿는 성도가 바로 즉시로 그 순간에 낙심의 순간이 아니라 바로 그 순간, 지금이 바로 낙심할 순간이 바로 뭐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 절망하고 여러분 괴로워할 시간이 아니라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분명히 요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내 백성이 영영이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여러분 요엘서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 여러분 수치를 당한 상황 속에서 성도들이 그 환경과 형편과 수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역사를 구할 때마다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영적으로 육적으로 삶적으로 인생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를 기이 대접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찬송은 어느 때 나오는 겁니까? 슬플 때도 나올 수 있지만 찬송은 가장 감사할 때, 가장 귀할 때, 가장 존귀할 때, 하나님을 드높일 때, 하나님의 영광 돌려줄 때 믿으시면 승리하여 전쟁에 나가 싸워 이겨서 승리의 계가로 드높여 하나님께 송축할 때 찬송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의 그런 삶과 가정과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영영이 수치를 당치 아니하실 것이 언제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심으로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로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이천이십이 년 너희가 수치를 당할 만한 어떤 삶의 형편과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고, 내가 내 백성은 내 성도들은 예수 믿는 자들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은 영영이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여 내가 너희를 일하여 주마. 내가 너희를 일하여 지켜주마. 내가 너희 갈 길을 인도하여 무슨 일을 만난지 만사가 형통케 축복하신 은혜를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늘에서 이룬 것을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주여 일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으며 일용할 양식도 주옵으며 귀한 건 일용할 양식을 주시되 언제까지 주시냐? 배부르게 배 터질 때까지 나와여 하나님 주시고 넘치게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수치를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수치를 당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 어떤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수치를 당한다 할지라도 언제나 예수 이름으로 당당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견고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담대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정복하고 다스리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